예준이 꾸꾸꾸꾸꾸꾸 두 손으로 다 잡을 수 있지? 짠! 예준아. 아이, 잘 잡았어요. 와! 또! 아, 예준 놓쳤어요. 아뚜! 아뚜! 아이, 잘하네. 또 이거는? 예준 이거 또 있지? 짜자잔. 이거 이쪽은? 여기는? 요거는 어떻게? 요건 어떡하지? 아, 그 입에 넣을 거야. 이거는 옳지. 우와! 이거 옮겨 잡았어, 예준이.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 짝짝꿍 짝짝꿍 해봐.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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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아, 잘했어요. 둘. 짝짝꿍 짝짝꿍.
짜자잔. 딸랑이제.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그거 놓고 잡을 거야. 놓고 잡을 거야. 옳지, 옳지. 와, 잡았어요. 또? 이거는? 옳지, 또 옮겨 잡았어. 옳지. 아, 엥? 요거는? 이거는?
어떡하지?
<laughs> 그거 잠깐 거야. 이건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이렇게 옮겨 잡기다. 옳지, 옳지. 저 손 다 잡았어요.
안녕하세요. 쭈니성장소의 쭈니 아빠입니다. 전 컨텐츠에서 4에서 6개월까지 정상 발달에 대해서 설명드렸었잖아요. 근데 유준이가 지금 벌써 8개월이어서 6에서 12개월까지 나타나야 하는 이제 운동 발달에 대해서 좀 찍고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한 손에서 한 손으로 옮겨잡기였습니다. 보신 것처럼 이제 블럭들, 모양 블럭이랑 딸랑이 줘가지고 한 손에서 한 손으로 다른 손으로 옮겨 잡는 연습을 해봤습니다. 장난감을 한 손으로 잡고 있을 때 좋아하는 장난감을 한 개 더 줘가지고 두 손으로 잡게 한번 유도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한 것처럼 한 손으로 잡고 있을 때 또 다른 물체를 잡고 있는 손 쪽으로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를 놓고 잡던지 아니면은 다른 손으로 옮겨서 잡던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고 기다려주면서 자꾸 연습을 시키면은 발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6에서 12개월이 지났는데도 한 손으로에서 한 손으로 옮겨 잡는 게 어렵다고 하면은 계속 이렇게 연습을 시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준이 컵도 좋아하는데 컵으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컵 줘요. 빨간색이 더 좋아요. 아, 그거 입에 가져갈 거지. 노란색도 있지. 이거 노란색 어떡하지? 예준아, 노란색 어떡하지? 옳지, 옮겨 잡았어요. 옳지. 이렇게 연습을 시키면 됩니다. 예준이 잘했어요.
어이구, 손목도 써보고 입에도 넣어보고.
이렇게 정상 발달을 알고 그거에 맞춰가지고 놀이 진행해주면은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습니다. 정상 발달을 알아야지 따 싶으면은 기다려주기도 하고 도와주기도 하면서 발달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짝짝꿍이라든지 지금처럼 이제 물건 옮겨 잡는 거라든지 배밀이, 기기 같은 것들을 이때쯤이면 돼야 될 텐데 할 때는 저희가 잡아가지고 도와주기도 하고요. 더 많이 시켜주기도 합니다. 정상 발달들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되는지 안 되는지 체크도 하시고 그거 가지고 놀이도 진행하시면은 아이도 재미있게 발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준이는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사운드 보고 좋아해가지고 저거 잡고 펼치고 넘기고 하고 있습니다. 만져보고. 옳지. 아이, 잘 넘기네 책도. 우리 예준이 책 엄청 잘 넘기죠? <laughs> 덮기도 하고요. 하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제 발달 순서를 어느 정도 키포인트들은 조금 알고 계셔야지 개월수에 맞게 또는 나이에 맞게 어느 정도 알고 계셔야지 이제 발달이 조금 늦은 발달 지연이나 발달 장애를 조기에 진단하고 조기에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부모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예준이한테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우리 준이한테. <laughs> 자, 이제 봄이잖아요. 그래서 벌레들이 조금씩 쫌쫌따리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딱 맞게 예준이한테 저희한테 감사하게도 모기장 협찬이 들어와가지고 사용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준이 밖에 가서 산책하고 오자. 예준아.
모기장이요. 우슈.
우와.
이렇게
그냥 씌우기만 하면 되는.
씌우기만 하면은 되지요.
우와.
짜잔.
나오자마자 날파리가 보였어요. <laughs> 이 모기장은 모든 유모차에 호환이 된다고 합니다. 부가부 폭스 5, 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걸 쓰고 있는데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이 쌉니다. <laughs> 10,000원이 안 돼요.
10,000원이 안 되는데 두 장.
10,000원. 9,900원에. 단돈 9,900원.
응, 10,000원 안 되는데 두 장이면 엄청 싸지.
네, <laughs> 9,900원에 간단하게 쓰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집 앞에 간단하게 산책할 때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최근까지 이제 방한 커버를 쓰고 있다가 빼자마자 네, 타이밍 좋게 모기장이 협찬이 들어와서 네, 사용하게 됐습니다.
커피를 사가지고 돌아가겠습니다. 모기랑 해충 걱정 없이 다닐 수 있는 모기장이었습니다.
아직 일교차가 심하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laughs>